사람이 너무 많아. 저는 접수를 하고 구 번으로 갑니다. 아, 여러분들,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하지 맙시다. 왜 갑자기 장애인 주차구역이냐? 아이고 숨차라. 제가 다리가 아파 보니까 정말 그 주차할 곳이 없어가지고 뺑뺑 돌다가 멀리 주차하고 그리고 들어가려고 그러면 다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너무 아픈 거예요. 정말 아장아장 걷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예 빼도 되잖아. 음, 그래서 정말 장애인들을 위해서 만에 하나, 아무리 장애인이 없어서 주차장에 텅텅 비어 있다 한들 거기는 정말 만에 하나 필요한 그 진짜 장애인이 왔을 때 주차할 곳이 없다 그러면 정말 난감합니다. 문도 좀 활짝 열어야 되고 그러는데 좁고 그러면 어떻게 문콕 할 수도 없고 차에 갇혀갖고 나올 수도 없고. 음, 그래서 장애인 주차는 하지 말자. 그곳입니다. 출발. <laughs> 아씨 부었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저께 부침개 먹고 잤어요. 음, 이러면 안 돼. 자, 여기는 어, 저희 언니가 운영하는 학원이고요. 어, 잠시 여기를 출근을 하기로 해가지고 한 달 동안 한국에 머물면서 여기에 이제 일을 하고 있어요. 아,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심심해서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절대로 어, 다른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 심심해서. <laughs> 심심해서. 좋잖아요. 재능을 썩히지 않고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또 여기에 있는 아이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게. 자, 다른 게 아니고 오늘은 이게, 이게 왔어요. 이게 뭐냐면 이거 같이 뜯어볼까 해요. 여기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현금을 많이 쓰게 돼서 어, 한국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신용카드를 좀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실적이 좋은 이거 광고 아니고요. 현대카드 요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한번 이걸 왔는데 뜯어볼게요. 오, 이렇게 생겼다. 그치? 어? 고무줄인가 봐, 고무줄.
음, 이렇게 내용물이 들어있네요. 이거 버리기 아깝다. 이거 어, 질이 나쁘지가 않아요. 이거 뭐 다이어리 껍데기로도 써도 될 것 같고. 어, 요거네, 요거. 어. 요거. 카드가, 오! 뭐라 그래야 되나? 두께감도 되게 두껍고, 어우, 무거워라. 이거 한 부피 하겠는데요. 스댕이에요, 스댕. 연회비가 조금, 조금 있는 카드인데, 이거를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전 세계 공항 라운지가 무료로 이용이고, 어, 뭐 아무튼 마일리지를 다른 여러 항공사로 전환할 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만들었습니다. 핑크골드 다시 한번 이렇게. 이런 사람이야. 응. 오늘부터 쓰도록 해볼게요. 쓰러 가자. 지금 어, 점심 먹으러 가요. 점심 먹으러 갑니다. 쿠쿠 가서 먹기로 했어요. 음, 수지에 있는 쿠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갑자기 먹을 게 마땅하지 않아서 그냥 초밥 먹자 그러고서는 가고 있어요. 음식 엄청 맛있게 생겨서 갖고 왔어요. 음. 야, 이 인분. 인천공항 가는 길, 그지? 어디 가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엄마 우리 어디 가요?
어디 가는지 모르고 가는 일 인 추가요. <laughs>
인천공항 간대요.
아, 우리 인천공항 갑니다. 터미널 일 번과 연결. 어머니, 내가 들고 갈게요. 자. 어머. 어머, 핑크핑크하네. 공항이 이뻐졌네. 여기도. 어, 어, 자주 온 것 같은데도 또 다르네. 자동 수화물 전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붙이니까 뭐 이런 게 목적지랑 뭐 이렇게 태그랑 붙여서 나왔습니다. 어, 이제 짐은 붙였어요. 끝. <laughs> 야, 저런 것도 해놓고 우리나라 좋다. 드디어 면세구역으로 나왔습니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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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라운지를 찾는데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다. 너무 벌써 다리가 아프다. 빨리 가서 쉬어야겠다.
다 중단, 중단, 중단. 중단이 많다. 자, 주스 한 잔에. 역시 너는 빵이구나.
굽지 않았어?
라운지 비용이 너무 아까운 아이 중에 한 명이야. 쟨 어렸을 때부터 저랬어. 마이무라. 이제 우리의 국적기 아시아나를 타고 오겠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가지고 입국 심사를 하러 갑니다. 지금 현지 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 한국은 열한 시 삼십 분. 오면서 조금 졸렸는데 그래도 잘하고 잘 도착했어요. 오, 저기 기억이 난다. 입국 심사하고 통과하면 끝. 기억이 납니다. 어. 할머니 가방 돌더라. 오, 늦게 나오니까 짐을 바로바로 찾을 수 있군. 저기에도 있다. 어, 열심히 열일하는 현동이. 자, 다낭 도착. 어, 옛날보다는 한산한 그런 느낌이니 괜찮네. 아, 이천십구 년도에 오고 이제 왔는데 그때는 막 도착했을 때 비가 엄청 왔었는데 안에 이제 교통도 좀 정리를 하고, 아, 주차장까지 걸어가야 되는구나.
여기도 이제 여기 차 못 댄다.
음. 자, 빨리 숙소로 갔으면 좋겠다. 자, 다낭 airport 기념. 자, 도심을 이제 뚫고 호텔로 가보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받아야 되겠어. 이렇게 늦게 오니까 사람이 없어서 좋다.
세상에 이 생화가 너무 이쁘다. 오, 어쩜 이렇게 꽃감상.
And yeah, yes, okay.
Six. Okay, I see.
Can you please sign here? Yes. And do, do you have an email?
Okay.
Yes, your email.
이것은 무엇을 시킨 것인가?
여행은 먹방.
이거 뭐야? <gasps> 세상에 뭐가 이렇게 묵직하고 가볍고 대체 몇 봉지야?
여행은 먹방.
대체 새우를 몇 꼬치를. 이상한 초록 소스도 있네? 이건 뭐지?
이거는 고기다.
돼지고기. 그럼 얘 돼지고기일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아, 여기는
이야, 접시가 부족해. 이게 얼-, 이게 모두 얼마라고? 한국 돈으로 이만 원?
잘라진 오이랑.
오자마자 배달을 시켜서 치킨과 새우를 꼬치 엄청 유명한 집이라 그래갖고 시켜서 아, 또 먹었네. 내일 아침 되면 또 뭐해라 꾼동산 되겠네.
아우, 지금 먹으면 잠 못 자지. 이거 하나가 일 킬로그램야.
어, 애플망고 하나가 일 킬로그램.
어, 어.
야, 먹을만하구나. 어, 그치, 약간, 약간, 어, 그래, 괜찮아, 이 정도는. 양호해. 자, 망고스틴.
어, 괜찮으면 나중에 좀
육종 마늘과 똑같은 망고스틴. 음, 음, 달고 맛있다. 옆에 껍데기는 떫네. 음. 어. 응. 야, 이거 맛있는 건데. 야, 엄청 크네. 요거 샀습니다. 이게 아마 jackfruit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음, 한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아. 맛있겠다. 가자. 아, 먹어요. Welcome drink. 환영한다고 물을 줘.
Uh, to Old Town, five minutes.
빰미니, 어.
By walking, by walking.
어, 가깝다.
Turn right here.
응.
You turn right here. After that, you turn left.
아,
See the traffic light, you turn right.
오케이, 오케이. 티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응?
베트남 커피 너무 달아가지고 이디야 커피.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오늘 되게 피곤한 하루가 간 것 같아.
어저께 피로가 덜 풀렸어.
아, 그렇구나. 역시 여행은 피로를 풀면서 해야 된다는 걸 느꼈어. 다리가 부은 것도 조금 가라앉게 하고, 음, 지금 다리도 많이 붓고,
많이 부었어. 나도 많이 부었어 지금. 예, 양말 자주고 부어갖고. 어저께 계속 몇 시간씩 늘어지고 온 데다가
음, 기압도 영향이 있었고, 맞아. 그래서 오늘은 오전에 한시장 갔다 오고, 마트 갔다 오고, 밥 먹고, 빙수 먹고, 호이안 왔고, 그 다음에 저녁 때 호이안 밤거리를 좀 돌아다니다가 밥 먹고, 스파 가고, 잠자고, 음, 그렇게 하도록.
마사지 받고.
하루 일과에 뭐 별거 없네. 금방 간다 후딱. 날씨가 좋아서 참 다행이네. 우리 호텔, 그리고 바로 뒤에 있는 스파. 여기 가가지고 마사지 받을 거예요. <gasps> 관광객들이 있다. Hello. 여기 이렇게.
어, 또 저녁에 오니까 분위기 좋다, 그지?
어우, 운치 있네.
낮에, 낮에 막 되게 더울 때예요.
그때와는 사뭇 다른. 음, 여기서 또 우리 선택해야지.
고객님.
이렇게, 오, 한글이야.
엄마 내가 적어줄게. 내가 적어줄게.
자, 여기서 포인트는 내 수술 부위.
Lemongrass here.
원하는 곳과 원치 않는 곳 아주 명확한 표현. 바지와 그리고 개인 소지품 놓고 기다리면 되나 보다. 안경도 벗고
저 이게 배도 안 여매지네.
머리는, 머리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음, 이렇게 해서 마사지 시작. 저 의자가 뭔가 했더니 저기다 족욕을 하고, 어, 저기 이렇게 스톤 데우는 건가 보다. 국자랑. 남의 집 같다. 이제 끝났으니까.